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정선거 특별감시단 공동대표 김진희입니다. 제가 이렇게 부정선거 제도에 대해서 말하게 된 계기는 우리나라가 이 부정선거 제도로 인해 정치적 이념이 자유민주주의가 아닌 사회주의 공산주의로를 지향하는 분들이 이 정치에 입문할 수 있는 이 선거제도가 국민들이 납득할 수 없을 정도로 허점이 많고 투명하지 못하고 공개되지 않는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인터뷰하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선거제도는 독재 선거제도입니다. 첫 번째, 사전투표 용지 발급 시스템의 컴퓨터 세대에 대한 소프트웨어 품질 인증을 중앙선관위에게 요구하였으나 거절했습니다. 이유는 품질 인증을 우리가 받고 싶으면 받고 안 받고 싶으면 안 받는다. 국민들이 관여할 일이 아니다. 이런 식의 답변을 이렇게 민원 문서로 지금 받았습니다. 유권자 3,500만 명이 사용할 수 있는 사전투표 용지 발급 시스템, 국민의 알 권리 침해와 선거의 조작과 해킹, 부정선거를 할 수 있다는 의심을 충분히 일으키게 하는 일입니다. 두 번째로 소프트웨어의 프로그램 소스도 공개하라고 했지만 그것도 또한 거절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선거제도를 연구해보니 이렇게 국민들에게 컴퓨터 기기에 대한 소프트웨어의 프로그램 소스를 공개하지 않고 품질 인정받지 않는 나라는 저희 나라가 유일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선거제도, 특히 사전선거제도는 자유민주주의의 선거제도가 아니라 독재 국가의 선거제도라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닙니다. 두 번째, 사전선거를 이틀 하고 5일 보관하는 동안 사전투표함을 안전하게 보관한다는 보장하는 법이 공직선거법이 없습니다. 그것은 매뉴얼로 정해져서 중앙선관위가 관리하고 있습니다. 관리하는 방법에는 24시간 CCTV를 달아놓는 방법과 사전투표함 보관 장소에 특수봉인지를 붙여놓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저희 국민들이 그 장소를 찾아가 봤습니다. 여기에 보시듯이 사전투표함 보관 장소에는 특수봉인지라는 것이 이렇게 붙어 있고 그 옆에는 중앙선관위 직원들만 들어갈 수 있는 화상인식기가 붙어 있습니다. 이 바로 옆에 이렇게 CCTV가 달려 있어서 관내 사전투표는 24시간 CCTV로 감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실제 상황을 촬영을 했습니다. 2018년 6월 9일 날 오후 7시에 투표함 보관 장소의 특수봉인지 모양과 4일 후에 같은 장소에 특수봉인지가 부착되어 있는 상태가 틀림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CCTV 파일을 5일간의 파일을 정보공개 청구해서 받았는데 날짜마다 이렇게 파일을 손상시켜 놨습니다. 이것은 개인정보법 23조에 의해 처벌받아야 할 내용들입니다. 저 개인이 이렇게 선거 현장을 다니면서 유일하게 촬영한 것입니다. 그러면 전국적으로 이러한 상황을 촬영했을 때 얼마나 많은 불공정이 일어날 것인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이 중앙선관위에게 총체적으로 부실하고 불투명하고 국민의 차단을 막는 이런 선거제도에 대해서 이렇게 반론을 제기한 것입니다. 이번 4.15 총선 때 국민들이 이 특수봉인지가 어떻게 변하는가 촬영을 하기를 원해서 민원을 냈더니 국민들은 찍을 권한이 없다는 중앙선관위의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지금 관내 사전투표함이고 관외 사전투표함은 아예 CCTV를 달아놓지 않은 사무국장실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하냐고 물었더니 선거 업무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CCTV를 달아줄 수 없다는 민원을 받은 것입니다. 이렇게 사전투표 보관함을 5일 보관하는 동안 공직선거법으로 안전하게 보관하지도 않으면서 매뉴얼로 감시하고 있는 상황에서 국민들이 자발적인 선거 감시를 중앙선관위가 적극적으로 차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문제는 지금 우한 폐렴으로 인해서 중국 국민들이 항공기와 또 배로 우리나라에 정상적이든 비정상적이든 상당히 많은 숫자가 입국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부에서도 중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수학여행을 온다든지 여행을 오는 것에 대해서 입국 금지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상황이 굉장히 위험한 상황으로 지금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4.15 총선 전까지 우리나라에 있으면서 부정적으로 주민등록을 발급을 한다든지 위조를 해서 전국 사전투표소와 본투표일에 투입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저희들이 대책을 강구해야 된다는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치인들과 시장, 도지사, 군수같이 국민의 일을 대변하는 공직자들이 부정선거가 이렇게 계속 제도적으로 잘못되어서 진행되고 있는데 이를 부정하는 것에 대해서 큰 경각심을 울려드리고 싶습니다. 네 번째는 우리나라의 중앙선거관리위원장과 각 지방의 선거관리위원장은 대법원 판사와 지방의 부장판사가 겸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부정선거가 있어서 국민들이 고발을 해서 중앙선관위가 피고인이 되는데 재판부의 가장 높은 사법부의 대법관이 중앙선관위원장으로 피고가 중앙선관위원장입니다. 이렇게 제도가 각각 독립되어 있지 않고 독립성을 보장하지 않는 제도 자체가 부정선거 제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영원히 부정선거에서 헤어날 수 없는 나라입니다. 또 하나 이렇게 대해서 대책을 말씀드리면요. 부정선거 특별감시단에서 LPN이라는 국회와 검찰을 출입하는 주식회사에서 발급하는 기자 자격증을 발부하여서 이 선거하는 투표 현장과 또 사전 투표함 보관 장소와 또 위조 가능할 수 있는 중국인들의 모든 것을 촬영해서 이 나라 중앙선관위가 실행하고 있는 선거가 투명하게 진행되는지 감시하고자 부정선거 특별감시단을 창단하고 지금 교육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께서 이 사전투표가 굉장히 위험한 것인 줄 알고 사전투표에 정치인들이 독려를 하시더라도 절대 참여하지 마시고 본투표 날 꼭 참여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며, 국회의원 후보자로 나오시는 우리 후보자님들은 선거라는 경기장의 선수이십니다.
경기 룰이 이렇게 불공정, 불투명, 깜깜이, 깡통 프로그램을 쓰는 모든 이 제도에 대해서 잘 숙지를 하시고 중앙선관위와 국회에 의의를 제기하시며 우리 국민들이 공정한 선거제도에서 선거를 할 수 있도록 큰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희들이 검찰에 작년에 10월 달에도 부정선거 제도에 대해서 부정선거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러 건 저희들이 8건을 지금 고발을 했거든요. 이 사전 투표 이건 어떻게 됐냐 하면요. 이 투표함이 원래 투표함이 이게 뚜껑이 열렸더라고요. 그래서 봤더니 원래는 정식적인 것은 이게 본투표함입니다. 근데 이 관내 사전 투표함 받침대라는 것은 투표함이 아닌데 여기다가요 이렇게 반절 정도 투표 용지를 채워가지고 왔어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투표함이 아니고 가짜 투표함에다가 투표용지를 수북히 쌓아가지고 온 것을 두 통 나왔는 것을 저희들이 고발을 했거든요. 수사를 안 해요. 그러면 이게 결론적으로 뭔가 하면요. 일단 국회에서요, 법을요, 제대로 안 만들었습니다. 사전투표법이라는 것, 공직선거법을 제대로 안 만들었고, 허술하게 만들어 놓은 틈을 타서 중앙선관위가 자기들 마음대로 매뉴얼을 만들어서 불공정하게 불투명하게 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고발을 해도 검찰이 수사를 안 하고요. 중앙선관위 위원장이 대법관이고요. 그 다음에 경찰이 투표함 바꿔치기 하는데 같이 연루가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권력이 전부 다 어떤 기득권 이익층들하고요 연결이 돼가지고요 국민들의 표를 그냥 몰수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결론을 내리시면 틀리지 않을 겁니다. 지금 저희 단체 말고도 공정선거단체에서 한 10,000명 정도 지금 선거관리인단을 모았고요. 저희들은 더 구체적으로 이 기자 자격증을 LPN이라는 회사에서 기자 자격증을 받아가지고 동영상 촬영하려고 지금 교육 프로그램을 이번 주부터 가동을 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제가 지금 드리려면 한 2시간 말씀을 드려야 돼요. 이 교육 프로그램에 대해서요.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는 올해 대만 총통 선거일 때 대만에 있는 청년들이 미국 의회를 찾아가가지고 눈물을 흘리고요. 백악관 앞에서 텐트를 쳐놓고 노숙을 했습니다. 그것이 트럼프한테 들어가가지고 <clears throat> 트럼프 정부가 대만 정부한테 압력을 넣었습니다. 너희들이 만약에 부정선거에 증거가 나오면은 총통선거는 무효로 한다. 이렇게 했는데 대만 정부가 도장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국민들 24만 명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총통이 이번에 민진당이 우파 정당이 승리를 했는데요. 대만은 저희 나라처럼 투표를 하고 난 다음에 어디 갖다 보관을 한다든지 사전투표도 없고요. 그 다음에 투표를 투표소에서 해가지고 개표장에 차량으로 움직이지도 않습니다. 그냥 그 자리에서 수개표를 합니다. 그런데도 국민들이 24만 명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지금 대만보다도 엄청나게 지금 위험한 상태이고요. 국민들이 특히 우리 종교의 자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원하는 크리스찬들이 일어나지 않으면요, 이거를 막을 길이 없습니다. 제가 3년을 뛰어다녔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게 행정소송을 제가 걸었거든요. 이렇게 소장을요, 지금 다 소장이 지금 3개를 냈고요. 11월 달에 내는 것까지 합하면 4개를 소장을 냈습니다. 이렇게. 예, 이게 니들 그렇게 깜깜이 깡통 프로그램 쓰지 마라. 그 다음에 예, 사전투표 용지에는 또 마음대로 이 투표 용지를 조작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저기 투표 참관인 했던 데는요, 사전투표 1일, 2일 <clears throat> 합쳐가지고 했는 사람이 500명밖에 안 돼요. 그런데 그렇게 해가지고 전국에 3,500개를 하면은 한 120만 명 정도 사전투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 그 5구 대선 때 1,100만 명이 했다고 발표를 했어요. 그게 왜 그렇게 나오냐면요, 사전투표를요 마음대로 그냥 프린터를 지들 마음대로 해가지고요, 5일 동안요 그 어떤 특정 지역에서 500명밖에 사실 안 했는데 개표장에 나올 때 그 투표함에요 2,000장, 3,000장씩 넣어가지고 오는 거예요. 지금 사진도 찍어놨는데 원래 500장 넣으면은 투표함이 이렇게 딱 이게 얇아져 있거든요. 투표장에 나오는데요, 세상에 이 보따리가 땅에서부터 이 위에까지 이렇게 보따리가 차려져 가지고 투표 용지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기자 자격증을 다른 국민특별감시단이 문 밖에서 찍는 건 괜찮습니다. 투표소 문 밖에서요, 몇 명이 들어가서 찍는가 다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개표장에 가서 그 투표함에서 몇 장이 나오는가 다 카운트를 해야 될 지경으로 일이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총체적으로 이게 부실하게 된 나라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반드시 미국의 도움을 요청해야 한다. 그거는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대만은 우리보다도 상황이 더 좋은데도 미국한테 가서 요청을 했거든요. 예, 그렇게 하고요. 인력이 일단은 많이 필요하고 각 지역의 목사님들께서요. 이거 뭐 교인 떠날까봐 말 못하고 그런 차원을 떠나서 지금 시간이 너무 없고 하니까 적극적으로 저희 같은 교육 하시는 분들 있어요. 선생님들을 불러다가요. 교육을 시키셔야 합니다. 그리고 전단지를 만들고 저희들이 지금 프랭카드 시안을 8종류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거를요 지금 경남 통영에 있는 목사님께서 그거를 신청하셔가지고 저희들이 보내드렸어요. 그러면은 경찰서에 가가지고 집회 신고를 하고 그 프랭카드를요 걸어요. 그러면 국민들한테 홍보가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말로 하면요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USB에다가 이 모든 부정선거의 내용을 한 5분 정도 짧게 해가지고 이렇게 꽂아놓고 계속 하루 종일 그게 이거를 녹음기를 틀어요. 그러면요 굉장히 이게 효과가 좋고요. 이렇게 만약에 해서 성공을 하면 사전투표장에는 좌파 애들만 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수를 체크를 해가지고 통계를 내서 중앙선관위한테 보고를 해가지고 지금 사전선거를 했는데 한 지역에 한 10명밖에 안 왔다. 그런데 나라의 혈세를 1,000억이나 쓰냐. 사전투표를 폐지해라. 그거를 또 국회에다가 내가지고 사전투표를 폐지해라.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되면 나중에 대선에 갔을 때는 저희들이 또 유리한 고지에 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들이 중앙선관위를 한 7번 찾아갔습니다. 그 실무자들하고 면담을 4번을 했고요. 그래서 이채익 국회의원하고 조원진 국회의원이 행정안전위, 이 선거제도를 담당하는 행정안전위 간사신데요. 엊그저께 주일날 아침 8시에 저한테 전화를 주셨더라고요. 이 부정선거, 총체적인 부정선거에 대해서 그 지역구에 있는 후원 회장님한테 제가 다 보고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아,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전화가 오셔가지고 중앙선관위와 이 행정안전위와 만나자 그렇게 이야기는 했는데 믿지를 못합니다. 언제 할 걸, 그게 좋다고 하고요. 이렇게 이야기는 해놨는데 그거는 그대로 하면서 국민들 홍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금방 택시를 타고 왔는데요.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 택시 기사분들이요.
그래서 이 유튜브가 잘 발달되어 있고요. 이 프랭카드가, 야외 프랭카드가 최고의 홍보물입니다. 이 어떤 신문도 좋고 유튜브도 좋은데 그것도 더불어서 이 밖에 프랭카드를 걸어서 국민 계몽을 해가지고 사전투표를 못하게 하고요. 그 다음에 못하게 해도 조작질을 하니까 기자단들이 가가지고 그 투표 현장을 다 찍습니다. 무조건요. 다 찍으면은 어느 정도 저희들이 노력만 하면 불가능하지는 않습니다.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희 나라는요, 이 한국에 의해서만 아니고요, 북한과 중국에 의해서 이 당선자들이 다 거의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 그거를 더 원활하기 위해서 이렇게 불량 프로그램을 써가지고 공개를 안 하는 겁니다. 다 북한에서 해킹하고요. 북한, LG U 플러스 화웨이 장비를 써가지고 중국에 백업을 합니다. 이거 선거 만약에 제가 A 후보한테 찍었잖아요. 그러면 그걸 백업을 해가지고 B 후보로 돌려가지고 프린트기로 빼버리는 거예요. 카운트를 빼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저희들은 거의 중국 속국입니다. 중국 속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사전투표를 일단 안 해야 됩니다. 안 하고 두 번째는 거기를 지키고요. 그 다음에 수작업으로 들어간 투표한 사람이 몇 명, 투표한 개표장에서 그 나온 게 몇 장, 이거를요 확인하는 작업을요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그래서 특별감시단 저희들이 좀 홍보 전단지랑 그거를 신청서를 좀 보내드리면 거기에 조금 많이 좀 참여하라고 좀 홍보도 <laughs> 해주시면 저희들이 교육을 시켜드리고요. 그거를 반드시 할 수 있도록. 이게 대만은 인구 2,700만 명에 24만 명입니다. 그러면 저희들은 5,400만 명이니까 한 50만 명은 동참을 해야지 된다고 봅니다. 그런데 지금 많이 저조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거를 말씀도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거리에 프랭카드를 좀 걸 수 있도록 시민단체도 집회 신고하면 다 걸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집회 신고를 9시부터 10시, 오후 6시까지 한다. 그러면은 집회 신고한 시간만 프랭카드를 걸어 놓을 수 있고요. 그 시간이 끝나면 가져와야 돼요. 프랭카드를 조금 한 몇 날 며칠 많이 좀 걸어놓고 이거를 홍보를 하면요, 저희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 고비만 넘어가면요, 그 다음에는 수월합니다. 이게 좀 힘들어서 그렇죠. 제일 처음에가. 컴퓨터 기기를 사용해가지고 이 불량 프로그램을 쓰는 것에 대해서 반기를, 이거는 진짜 우리가 보통 사람이 해도 이건 아닌 것은 <clears throat> 알잖아요. 그런데 컴퓨터 공학자들한테 찾아갔습니다. 여러 명이요. 그런데 그거 맞다. 그런데 밖에 가서 기자회견 한번 하자. 그랬더니 그건 안 하겠답니다. 그래서 이 조금 이게 좀 소심하고 좀 결기가 부족하고 그런 데 대해서 과학자들이, 컴퓨터 과학자들이 좀 일어나가지고 이게 문제를 좀 삼아 주시는데 이제 좀 아시는 과학자들이 있으시면 좀 이 말씀을 <clears throat> 좀 부탁드리면. 그러니까 이게 불량 프로그램을 사용해서는 프로그램 소스도 공개하지 못하는 이런 컴퓨터 기계는 사용하면 안 된다. 저희들이 그래서 이제 프레스 센터에서 내외신 기자회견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컴퓨터 과학자들이 나와가지고 여러 명이 좀 이거 이렇게 많이 나오셔가지고 좀 이렇게 발표를 해주시면 좋은데요. 저희들이 섭외를 해도 안 나오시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참 그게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공부도 많이 하고 똑똑한 분들이 많은데 조금 이게 이게 조금 이게 앞장을 안 서려고 하고 뒤로 이렇게 빼는 것이 마음이 안타깝습니다.